트레이서! 트레이서! 이 언니는 어딜 간 거야? 으이그, 여기저기 불려다니기 바쁘구만. 아까 뭐 돌격군 어쩌고 한 것 같았는데 내가 해도 되려나? <laughs> 오버워치 신규 요원 모집을 위한 새로운 영웅은 언제나 환영이야. 돌격 영웅편 들어가자고요. 안녕, 초보자 친구들. 트레이서 언니 대신 디바가 돌아왔어. 지난번에 트레이서 언니와 같이 오버워치에 대해 알아봤던데 어때? 도움이 많이 됐어? 설마 아직 안 봤다면 오른쪽 위에 초보자 가이드 1편 링크를 넣어뒀으니까 빠르게 다녀오길 바래. 오버워치 영웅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어. 오늘은 그중 전방에서 팀원을 지켜주는 돌격 영웅에 대해 알아볼 거야. 돌격 영웅은 다른 영웅들에 비해 체력이 높고 아군과 자신을 지켜줄 방어 기술을 갖고 있어. 일명 탱커라고 부르지. 이런 특징 덕분에 거점 및 화물 관리에 유리해. 또 광역 군중 제어기를 가지고 있어 적 진영을 붕괴시키는데 유리한 영웅들이지. 또 메인 탱커와 서브 탱커로 나뉠 수 있어. 다양한 분류법이 있지만 가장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줄게. 천천히 따라와봐. 메인 탱커는 팀의 최전방에서 진영을 유지하거나 먼저 진입해 팀을 위한 공간 확보를 할 수 있는 영웅을 말해. 이런 메인 탱커에는 라인하르트, 오리사, 윈스턴, 레킹볼이 있지. 메인 탱커는 단단한 방어 스킬과 체력을 가져 진영 싸움에 유리하다면 서브 탱커는 방어 보조 스킬과 아군 케어, 딜링 보조에 특화되어 있는 다재다능한 포지션이지. 아군이 적에게 위협을 당할 때 달려가 도와주고 메인 탱커가 치명상을 입을 때 재정비를 할 수 있게 도와주기도 하는 아주 바쁘고도 유능한 포지션이지. 서브 탱커는 자리야, 디바, 시그마, 로드호그가 있어. 이 디바도 속해 있다고. 여기는 메인 탱커, 여기는 서브 탱커란 말씀. 그럼 메인 탱커 영웅들을 더 자세히 알아보러 가자고. 첫 번째로 소개할 영웅은 단단한 방벽을 가지고 진영을 유지하고 힘싸움을 하는 데 특화된 탱커 라인하르트야. 최전방에서 아군이 유리한 위치를 잡고 공격과 치유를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 기본 공격인 로켓 해머는 범위 안에 있는 모든 적에게 근거리 피해를 줄 수 있어. 여기서 팁! 화면을 조금 돌려서 휘두르면 더 넓은 범위로 데미지를 줄 수 있지. 하지만 앞서 말했듯이 아군에게 유리한 공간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너무 남발하면 팀원들이 먼저 죽을 수도 있으니 적절한 타이밍에 사용해야 해. 다음 스킬은 방벽 방패!
바로 이 스킬이 라인하르트가 정통 탱커라고 불릴 수 있는 이유지. 적의 투사체를 막아 팀원을 보호하고 진영 유지 및 목표물을 확보하는 데 굉장히 유리해. 그치만 방벽의 게이지는 무한이 아니기 때문에 엄폐물에 몸을 숨겨 적의 공격을 피하거나 서브 탱커와 위치를 바꿔가면서 방벽 게이지 관리를 하는 게 중요해. 어때? 이쯤 되니 느낌이 오지? 다음은 돌진 스킬이야. 이동 시 좌우 방향 키로 방향 설정을 미세하게 바꿀 수 있어. 보통 적을 제압할 때 돌진 스킬을 사용하는데 적팀 라인하르트가 돌진을 사용할 때 같이 돌진을 쓰면 꽝! 이걸 보통 맞돌진이라고 부르지. 또 내 한 몸을 던져서라도 제거해야 하는 적이 있을 때 이렇게 돌진으로 적을 끌고 가 낙사를 시키기도 하지. 하지만 적과 함께 죽게 되면 남겨진 팀이 위험해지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벽에 부딪히는 게 좋아. 다음은 라인하르트의 밥줄 스킬, 화염 강타를 소개해줄게. 유일한 원거리 스킬이지. 또 투사체 스킬이기 때문에 적을 관통해 지나가. 그래서 다수의 적이 뭉쳐있는 곳, 예를 들어 좁은 골목에서 적팀과 힘싸움을 할 때 자주 사용하지. 딜이 쏠쏠하고 궁극기 게이지를 채우는데 너무 좋아. 완전 효도 스킬이랄까? <laughs> 하지만 날아가는 속도가 빠르지 않기 때문에 너무 먼 적에게는 사용하지 않는 게 좋아. 마지막으로 강력한 광역 스턴기 대지분쇄를 알려줄게. 망치 나가신다! 어때? 똑같지? <laughs>
최고다!
삐! 대지분쇄는 시야 내 적들을 넘어뜨려 무력하게 만들 수 있어. 한타를 뒤집을 수 있는 강력한 궁극기지. 하지만 방벽에는 막히기 때문에 상대 스킬을 잘 보면서 사용해야 돼. 공격 범위는 이렇게 부채꼴 모양으로 퍼지니까 잘 봐가면서 쓰라고. 궁극기의 성공률을 높이는 팁! 이렇게 뒤에서 살금살금 가거나 벽에 숨어 적들이 지나갈 때까지 기다려. 그리고 적들이 예상치 못한 장소에서 꽝! 어때? 봤지? 눈치 백단인 친구들은 잘 사용하더라고. 자, 그럼 라인하르트 아저씨의 콤보를 몇 가지 알아볼까? 대지 분쇄를 쾅! 화염 강타를 쫙! 그 후 평타 한 대에서 두 대를 팍팍! 마지막으로 돌진을 키야야야야! 이렇게 사용하는 게 기본 콤보야. 가장 먼저 수비나 부활 스킬에 있는 지원가들을 타겟으로 하면 좋겠지. 지나가요! 라인하르트의 한 줄 평가를 해주도록 하지.
라인하르트는 높은 체력, 단단한 방벽, 강력한 군중 제어기, 아군에게 유리한 포지션 창출, 이 정도로 정리할 수 있어. 평소 나는 맨 앞에서 길을 만들고 아군을 보호하는 탱커에 관심이 있다. 좀 느려도 체력이 단단해서 맞아가며 싸우는 게 적성에 맞는다. 그럼 바로 라인하르트야. 이 디바가 강력 추천하지. 가자! 두 번째 영웅은 특정 구역을 장악하면서 원거리 견제가 가능한 평화의 수호자, 오리사야. 오리사의 가장 큰 특징은 메인 탱커임에도 기본 공격이 원거리 무기라는 점이지. 총알 속도가 느리고 재장전 시간도 길지만 장탄수가 150발이나 되기 때문에 메인 탱커 중에 가장 지속딜이 강력하다는 사실! 그렇다고 계속 총알을 쏘면서 다니면 곤란해. 평타를 쓸 때 이동 속도가 느려지기 때문에 적에게 타겟이 되기 쉽거든. 다들 꼼짝마! <laughs> 구체가 있는 곳으로 적을 끌어오는 스킬, 꼼짝마! 라는 스킬이야. 높은 지형에 있는 적을 떨어뜨리거나 낙사시킬 때, 엄폐물 뒤에 숨어있는 적을 끌어올 때 굉장히 유용하지. 적을 끌어온 다음 적의 이동 속도가 잠깐 느려지는데 이때 아군과 함께 적을 제압해보자고. 다음으로 오리사한테는 특별한 스킬이 있지. 방어 강화란 스킬이 있어. 이걸 쓰면 받는 피해가 감소하고 군중 제어기에 면역이 되지. 헤드샷 데미지도 적용되지 않는다던데? 오, 이건 좀 부러운데. 군중 제어기의 면역이기 때문에 돌진 스킬로 들어오는 적을 막아줄 수도 있고, 보호방벽이 깨졌을 때 본격적으로 막기 전에 써주면 버틸 수 있는 시간이 늘어나지. 대박이네! 방금 얘기한 보호방벽 스킬을 한번 알아볼까? 방벽을 이렇게 휙 던지면 원하는 위치에 방벽을 설치할 수 있어. 적의 공격을 방어하는 스킬이고 사용하는 순간부터 쿨 타임이 돌기 때문에 방벽과 방어 강화 스킬을 번갈아 쓰면 효과적으로 적의 공격을 막아줄 수 있지. 하지만 방벽 내구도가 그리 높지는 않으니 조심히 관리해. 마지막으로 아군의 공격력을 50% 증가시켜주는 궁극기! 장구? 아니야. 초강력 증폭기에 대해 알아보자고. 말로만 들었을 때 사기 스킬이라고 생각하는 친구들 있지? 증폭기의 체력이 은근 낮기 때문에 사기라고 하기는 어렵달까. 그래서 적이 부수기 힘든 위치에 설치하는 게 중요해. 예를 들면 벽이나 엄폐물 사이겠지? 헤헤. 부수러 오는 적이 있을 땐 보호방벽이랑 방어 강화를 써서 지키는 걸 추천해. 자, 그럼 오리사의 기본 콤보를 알아볼까나? 초강력 증폭기를 먼저 설치한다. 보호방벽으로 피해를 막으며 등장! 꼼짝마를 사용해 적을 묶는다. 평타를 두두두두두! 죽어 죽어 죽어!
오리사는 혼자 전투를 하기보단 아군과 함께 싸워야 빛을 보는 영웅이기 때문에 주위에 아군이 있는지 확인하면서 교전하는 게 좋아. 알겠지? 지나가요! 오리사에 대해 한 줄 평가를 하자면 아군 보호, 본인 보호 스킬, 아군의 공격력 상승 스킬로 아군과 시너지를 내서 특정 진영을 지키는 영웅이라고 보면 좋아. 팀플레이를 좋아하는 친구들에게 어울리는 영웅이지. 느리지만 침착하게 우리 팀을 서포트하고 싶다 하면 우리 수호 로봇 오리사 pick! Let's go! 들어가실게요. 이번에 소개할 영웅은 높은 기동성을 활용해 적 진영에 진입하는 탱커 윈스턴이야. 오, 영화에서 봤던 고릴라잖아. 적 진영 깊숙한 곳에 뛰어들어 적군이 자리 잡는 걸 방해하거나 적에게 공격당하는 아군을 도와주는 플레이를 주로 하는 영웅이야. 윈스턴의 기본 공격 테슬라 캐논은 가까운 적에게 전기로 데미지를 줄 수 있어. 다른 영웅과는 다르게 정확한 에임이 아니어도 적에게 데미지가 어느 정도 들어가기 때문에 정확한 에임이 필요하지는 않다는 점이 아주 편하지. 다수의 적이 있을 때는 모두 함께 때릴 수 있어. 윈스턴이 날아다니는 거 본 적 있지? jump pack은 적의 플레이를 방해하기 위해 접근하거나 위급한 상황에 도망가는데 1등 공신인 스킬이야. 시야에 보이는 곳 어디든 날아갈 수 있지. 정면이나 2층 어디든. 여기서 꿀팁! 뒷 방향키를 눌러 jump pack을 사용하면 짧은 거리를 뛰어갈 수 있다고. 또 하나 팁이라면 적군 한가운데로 뛰어들 때는 아군 힐러들이 힐을 줄 수 있는 위치인지 확인하고 들어가면 좋겠지. 그리고 윈스턴에게도 방벽 스킬이 존재해. 저거 어디서 봤는데? 호빵? <laughs> 맛있겠다. <laughs> 윈스턴은 타원형의 방벽을 생성하지. 적 진영에 들어갈 때 적에게 공격당하는 아군의 생존력을 높일 수 있는 스킬이야. 방벽의 게이지가 높지는 않지만 방벽 사이를 이렇게 요리조리 왔다 갔다 하면서 딜을 넣으면 적을 쉽게 제압할 수 있어. 마지막으로 궁극기인 원시의 분노라는 스킬이 있어. 저 덩치 봐. 무서워. 변신하는 동안에는 추가 생명력을 얻고 이동 속도가 증가돼. 그리고 jump pack을 자주 사용할 수 있어. 대신 근접 공격만 사용할 수 있지. 하지만 그 근접 공격은 상대방을 멀리 날릴 수 있어서 적군 진영 붕괴에 아주 좋아. 낙사시키는 플레이도 가능하지. 아! 원시의 분노를 사용하면 최대 체력으로 변신하기 때문에 자신의 생존을 위해 사용하면 더욱 좋을 거야. 하지만 변신했다고 무적이 되는 건 아니니까 안 되겠다 싶으면 얼른 도망치라고! 알잘딱깔센 알지?
자, 이제 윈스턴의 콤보를 알아볼 시간이 왔어. 첫 번째는 전문 용어로 윈, 풍, 참! jump pack을 사용해 적에게 데미지를 주고 근접 공격을 퍽 하고 넣는 방법이 있어. 이건 적에게 달려들 때 자주 사용하는데 부족한 딜을 보완하기 좋은 기본 콤보야. 두 번째로는 테슬라 캐논으로 적을 때리면서 평타를 섞어주는 거야. 이것 또한 윈스턴의 부족한 딜을 채우기 좋지. 지나가요! 자, 우리의 고릴라! 아니, 아니, 아니. 윈스턴의 평가는 편한 딜링, 강력한 이동기, 활용도 높은 방벽으로 여기저기 어그로를 끌어주는 탱커라고 보면 좋아. 나는 주목받고 싶다. 여기저기 뛰어다니는 게 재밌다. 그리고 에임이 편했으면 좋겠다. 그런 사람은 거수! 윈스턴으로 입장! 가자! 메인 탱커의 마지막 영웅! 적 진영을 교란시키고 진영 파괴에 최적화된 영웅, 레킹볼이야. 윈스턴과 같이 적 진영을 방해하고 거점을 사수하기에 유리한 영웅이지. 레킹볼도 기본 공격이 원거리 공격인데 총알수가 많은 편에 속해. 그래서 지속적인 견제에 유리하지. 하지만 이것만으로 유효타를 내기는 쉽지 않지. 그래서 레킹볼은 여러 스킬을 사용하는 게 정말 중요해. 그건 천천히 설명해주도록 할게. 이번 스킬은 레킹볼의 밥줄인 갈고리 스킬이야. 벽에 갈고리를 걸어 방향키로 관성을 통해 회전하다가 과열 상태가 되면 적에게 피해와 넉백 효과를 줄 수 있어. 갈고리를 짧게 고정하면 짧게 이동하고 멀리 고정하면 멀리 이동할 수 있지. CC기를 맞지 않는 이상 계속 돌 수 있기 때문에 화물과 거점 비비기에 유용하지. 비벼 비벼! 아참! 갈고리 고정을 사용하면 구르기 모드로 변신하니까 기억해둬. 다음! Shift 스킬 구르기는 공으로 변신하는 스킬이야. 3인칭으로 시야가 변경되고 구르고 2초가 지나면 탄창은 자동으로 장전돼. 아이고, 근데 변신 해제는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좌클릭을 누르면 변신이 풀린다고 하네. 아이, 간단한 거였네. 다음은 다수에게 큰 데미지를 줄 수 있는 스킬, 파일 드라이버에 대해 알아볼까? 공중에서 땅으로 낙하하면서 근처 적에게 최대 100의 피해를 주고 공중으로 띄우는 스킬이야. 딜러와 힐러들의 체력이 대부분 200대인 걸 감안하면 무시할 수 없는 공격력이지. 위 스킬들을 보면 레킹볼은 적과 부딪히는 경우가 되게 많아. 그래서 생존을 위해 적응형 보호막 스킬이 있다는 말씀.
주변 적의 수에 따라 보호막이 차게 되는데 1편에서 봤듯이 보호막은 일반 체력보다 훨씬 단단한 방어력을 주니까 적 진영을 교란하는 영웅으로서 없어서는 안 될 스킬이지. 다들 날 쳐다본다 싶을 때 눌러두라고. 하지만 방벽 뒤에 있는 적들은 카운팅되지 않기 때문에 위치를 잘 잡아서 보호막을 채우는 게 좋아. 마지막으로 폭발적인 딜링을 자랑하는 궁극기 지뢰밭 스킬이야. 주위에 지뢰를 까는 스킬로 높이에 따라 지뢰의 밀집도가 조절돼. 땅에 붙어있는 상태에서 발동하면 지뢰가 별로 퍼지지 않기 때문에 다수의 적을 맞추기는 힘들겠지. 그래서 높은 위치로 올라가 지뢰밭을 깔고 앞서 말한 파일 드라이버와 연계하면 다수를 위협하는 스킬이 되는 거지. 때론 좁은 공간으로 유인해 많은 지뢰를 한꺼번에 밟을 수 있게 유도하는 플레이도 가능해. 그만큼 활용도가 어마어마하다는 말씀. 그럼 레킹볼의 콤보를 알아볼 시간. 높은 곳에 갈고리 걸고 궁극기 사용하면서 파일 드라이버 꽝꽝꽝! 이렇게 콤보를 사용하면 체력이 적은 딜러나 힐러는 이 콤보로 한 번에 제압할 수 있어. 다들 한 번씩 써보면 좋을걸. 지나가요! 우리 귀염둥이 햄찌를 평가해보자면 다양한 CC기, 생존력을 높일 수 있는 방어 스킬, 활발한 기동력으로 동해 번쩍 서해 번쩍 돌아다닐 수 있는 영웅이야. 생존력이 높고 활발한 기동력으로 플레이하길 원해? 얄밉게 적진을 요리조리 돌아다니고 싶다고? 그럼 이 레킹볼을 추천해! 하지만 설명은 쉬워 보여도 직접 해보면 내 맘대로 안 되는 어려운 난이도를 가진 영웅이야. 그러니 연습만이 살길. 가자! 자, 우리의 든든한 살림꾼 메인 탱커에 대해 알아봤는데 어때? 최전방 라인에서 아군을 지키는 모습 너무 멋지지 않아? 예? 뭐라고요? 아직 서브 탱커 설명해야 하는데. 이게 금방 갈게요. 아, 참, 어쩔 수 없지. 우리 신입 요원들을 위한 서브 탱커 가이드는 다음에 진행하도록 할게. 다들 메인 탱커 편을 보면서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난 이만 가볼게. 설마 다음 서브 탱커 편 안 볼 건 아니지? 그치? 그런 거지. 그래, 그럼 됐어. <laughs> 좋아요와 구독, 댓글도 아직 안 한 거 아니지? 그럼 안녕!